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이번에 이 점 이 후반부에 들어서 신규 이벤트가 오픈이 됐죠. 어, 그 이벤트의 보상을 모두 한꺼번에 받으면 어떻게 될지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녹화를 키게 됐습니다. 먼저 일단 이벤트를 들어가서 보상을 받기 전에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재화를 보면은 첫 번째로 이제 성옥은 이만 이천팔백구십사 개, 그리고 이러한 이제 행적 재료들 이렇게 있고요. 아마 이번 이벤트에서 주는 행적 재료는 부트일 재료밖에 안 줄 겁니다. 근데 부트일 시즌에 나온 이벤트다 보니까 부트일 재료만 아마 주게 될 거고요. 운명의 발자취 이렇게 이-, 이십오 개 있고, 레진은 뭐 일곱 개, 뭐 레진이야 뭐 한 개밖에 안 주겠죠. 이렇게 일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일단 바로 모든 재료, 모든 재화들 한번 한 번에 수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모든 재화들 회수를 완료했고요. 그러면, 어, 아까가 이제 성옥이 이만 이천팔백구십사 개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만 삼천팔백구십사로 지금 성옥은 천 개 정도가 들어왔고요. 어, 부트일 재화 같은 경우는 아까 제 기억상으로는 오십일, 어, 팔십사 개? 그러니까 팔십사 개인가 팔십 몇 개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한 백이십구 개 정도가 있네요. 그러면은 한 사십 개, 오십 개가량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재료 한 사오십 개가량. 그리고 뭐 발자취는 당연히 한 개 들어왔고요. 레진도 한 개가 들어와 있고요.
이제 유물 잔해하고 이런 유물 덩이들, 그리고 광추 경험치 재료가 몇 개 들어온 것 같긴 한데 뭐 이것들은 그렇게 지금 시점에서 그렇게 중요한 재료들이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이번 이벤트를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, 이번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재화들은 성옥 천 개, 그리고 부트의 행적 재료, 정확히는 이제 페나코니 수렵 행적 재료가 한 파란색으로, 파란색, 파랑으로 사오십 개가량 들어왔고, 발자취 한 개, 레진 한 개 이렇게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